네, 정진우입니다. 그 저희들 선, 나눠드린 선언문에 어, 풀 텍스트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어, 중요한 포인트를 저는 먼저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핵심은 어, 사, 지방선거 전 부산, 울산, 경남 통합을 촉구한다라는 것을 넘어서서 지방선거 전 부산, 울산, 경남 통합을 거부한 박형준 부산시장의 사퇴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어, 박형준 시장은 도대체 무슨 부산과 무슨 악연이 있는지 지난 사 년 전에도 제도적 그리고 재정적 준비가 끝나 있었고 정부로부터 무려 삼십오조 원 가까운 지원이 예상되었던, 예정되어 있었던 부산, 울산, 경남 메가시티의 출범을 출범 직전에 걷어차기도 하였고, 또 따지고 보면 그 이전에 과거 이명박 대통령 정권 인수위 시절에도 지금 부산으로 이전해 온 해양수산부를 폐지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을 주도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이천이십육 년 오늘에는 부산, 경남, 울산의 통합을 그 어떤 주민들의 동의 절차를 구하지 않고 본인 독단 스스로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이후로 연기하겠다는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있고, 더 어이없는 것은 이천이십팔 년에 통합을 완성하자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유월 삼일로 예정되어 있는 부산시장 선거를 이 년짜리 임기로 뽑자는 말인지, 사 년을 뽑아놓고 이 년에 누가 되든 간에 관계없이 자기가 주장한 대로 자기가 되든 남이 되든 간에 이 년만 하고 그만두라는 말인지, 이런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저희들은 강서구청장 후보 출마 예정자, 그리고 부산진구청장 출마 예정자, 사하구청장 출마 예정자, 비록 셋이지만 많은 부산 시민의 염원을 모아 그리고 부산 민주당 당원들의 성원을 등에 업고 이렇게 박형준 부산시장의 사퇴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이어서 아,
반갑습니다. 부산진구청장 출마 예정자 전 청와대 행정관 이상호입니다. 아마 요 끝나면 바로 뒤에 우리 이재용 금정구위원장 출마선에 있어서 어수선하게 돼서 모두 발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박형준 시장의 부울경 부산 경남 행정통합의 소극적 태도는 정책적 판단이 아니라 부산에 대한 미래에 대한 배반 행위다 라고 생각합니다. 부산이 어떻게 발전해야 될지 부산 시민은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부울경 메가시티도 수도권과 맞서는 도시로 도시 경쟁을 갖춰야 됩니다. 이러한 미래지향적 의제를 버리고 정치공학적으로 계산하는 박형준 시장은 사퇴만이 오직 부산 시민의 미래를 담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에 전원석, 우리 정진우 출마 예정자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올 초 일월 일일 날 부전역에서 부울경 행정통합을 촉구하는 성명을 했고요. 바로 박형준 시장의 소극적 발언 이후 반박하는 사퇴를 촉구하는 일 인 시위를 부산진구 출마 예정자들과 함께 했습니다. 부산진구의 가장 큰 하나는 부전역을 부전복합 환승센터로 만들어서 부울경의 교통망을 제대로 만들어서 수도권에 맞서는 남부권 도시로서의 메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부울경 통합을 통해서 부산 경남 통합을 통해서 연간 이십조의 지원을 받아서 부전역을 케이티엑스 부전역 정차 그리고 도심항공터미널 설치 등을 통해서 명실상부한 부울경의 교통망의 앵커로 만들어서 부울경의 경쟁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을 위해서 박형준 시장은 부산 경남 행정통합을 반드시 지금 결정해야 되고 그것을 하지 않을 시 사퇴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사하구 출마 예정자 전은석 예정자께서.
예, 반갑습니다. 사구 출마, 아, 사구청장으로 출마 예정인 전은석 부산시의원입니다. 어, 앞에 두 분께서 어, 좋은 말씀들 다 하셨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어, 부울경의 국민의힘 지역 단체장들이 자신들의 안일, 그러니까 자리에 대한 보조만 생각하지 마시고 제발 부산, 울산, 경남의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어, 자신의 이익보다는 부산, 울산, 경남의 백년 대계를 바라보는 그런 마지막 충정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충정이 없으면 지금이라도 육 개월밖에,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지만 당장 사퇴하는 것이 마지막으로 부울경, 어, 국민들에 대한, 주민들에 대한 마지막 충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삼 인 출마자의 낭독이 있겠습니다.
지방선거 전 부울경 통합을 거부한 박형준 부산시장은 사퇴하라. 부산 시민들은 이미 부산 경남 통합에 동의하고 있다고 각종 여론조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부산 시민들의 뜻은 확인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시기의 문제인데 지금처럼 적기가 어디 있단 말입니까? 준비가 더 필요하고 더 많은 권한 이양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하는데 이는 한마디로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무슨 준비가 더 필요합니까? 가장 준비되어 있는 것이 부울경이라고 생각합니다. 박 시장을 비롯한 자신들이 걷어찬 부울경 메가시티는 이미 사 년 전 이천이십이 년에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약속되었던 예산 지원은 무려 삼십오조 원에 달했습니다.
더 많은 권한 이양은 통합을 전제로 중앙정부와 흥정할 일이 아닙니다. 대통령은 이미 통합할 경우 연간 오조 원씩 이십조 원 지원을 비롯해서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대한 우선권 그리고 여러 가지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 제도와 재정의 분권은 기본 정신으로 관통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어이가 없는 것은 이천이십팔 년 총선 때 통합단체장 같이 뽑겠다는 것인데 박 시장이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법에 보장된 차기 부산시장의 사 년 임기를 이 년으로 단축시키겠다는 것입니까? 주민의 뜻 운운하면서 차기 부산시장 임기 이 년 단축은 어떤 부산시민의 동의를 구한 것입니까? 요즘 낙동강 오리라, 오리알이란 말이 자주 언론에 등장합니다. 광주 전남, 대전 충남은 물론 심지어 대구 경북까지 통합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유독 부산, 울산, 경남만 스스로 고립하고 있는 것이 바로 낙동강 오리알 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부산시장 공천받는데 유리하게, 내가 부산시장 한 번 더 하는 것이 더 유리하게 라는 관점을 떠나 부산 시민이 더 잘 살도록 부산 경남이 더 통합해서 수도권 일극 체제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는 관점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부산 시민의 염원을 자기의 입지와 맞바꾸려는 선공후사가 아니라 선사후공의 박 시장은 더 이상 부산 시민을 위한 시장이라 할 수 없다. 그야말로 박형준 씨 자신을 위한 부산시장일 뿐이다. 아직 부산 시민에게는 일 개월 남짓한 시간이 있다. 한 달이면 부산시 의회에서 논의하고 주민투표 거칠 시간 충분하다. 삼월 구일 주민투표, 유월 삼일 통합단체장 선거를 향해 모두 함께 나아가야 한다. 그 과정의 걸림돌 박형준 부산시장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민주당 사하구청장 출마 예정자 전은석, 부산진구청장 출마 예정자 이상호, 강서구청장 출마 예정자 정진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어, 질의응답이 있으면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프라임 경제 서경수입니다. 어, 만일 이번 유월에 그 부울경 통합단체장 만약에 선거가 치러지게 된다면 현재 그 민주당 부산에서는 어떤 후보, 어떤 인사가 혹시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이상호.
그 뭐 여러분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어, 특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염두에 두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정치적 상황이 바뀌면 어, 광주 전남이나 대전 충남이나 대구 경북의 예를 봤을 때도 뭐 대구는 대구대로 경북은 경북대로 어, 그 통합단체장 선거를 준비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어, 부산, 울산, 경남 또한 뭐 부산시장 후보, 울산시장 후보, 경남도지사 후보로 각 당에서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통합단체장 선거에 어, 나갈 수 나갈 것인가 아닌가를 결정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나가게 된다면은 그것 또한 뭐 그 광범위한 그리고 통합 경선을 통해서 뭐 치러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되는데, 현재로서는 저희들이 어 뭐 특정인을 염두에 두고 있다든가 이런 것은 전혀 아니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지금 그 부산에서 출마할 만한 통합단체장 후보가 안 보여서 하는 얘기거든요.
음, 왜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잘 보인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예, 예.
잘 아시다시피 우리 광역단체장 공천관리는 중앙당에서 합니다. 중앙당에서 하면 그 지금의, 지금의 그 행정통합 관계없이 지금 부산시장, 경남도지사, 울산시장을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중앙당에서 통합에 따른 그런 다시 공천관리가 될 것이고요. 지금 광역단체장을 희망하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활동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출마 예정자들은 이미 언론과 활동 통해서 다 알고 계실 거니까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원에스의 지열 기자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그 민주당에서는 오, 어, 부울경 메가시티를 강조해 오시다가 최근에 이제 어, 지방시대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 오구 삼특 체제로 흘렀는데, 지금 현재 부산, 울산, 경남의 여론이 지금 현재 뭐 이게 긍정적으로 나왔지만 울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 경남도 그렇고 사실 좀 이게 여론이 쉽게 실질적으로 체감도는 좋지 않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 울산이나 경남이나 부산이나 얼마 전에 부산, 경남 시도지사가 어, 이 발표할 때 지방자치 행정에 대한 지방자치에 대한 좀 분권을 확실하게 하게 되면 앞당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그, 그 전에 우리 그 새, 이제 우리 그 출마 예정자분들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방자치 행정이라든지 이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부산 경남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그런 실질적인 여론을 이 여론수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다 부산, 경남, 울산에서 가지고 있는 주민들이 가지고 있는 체감도, 그다음에 또, 어, 관련돼서 지방자치 행정에 대해서 뭐 세해분이라든지 민주당 부산시장 이, 이야기를 해서 확실하게 지방 정부에다가 이 부분을 요구할 수 있는지, 그게 아마 실현되면 충분히 앞당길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사퇴하기 전에 좀 충분하게 논의를 하-, 했을 수도 있지 않았나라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 사퇴 촉구 전에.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충분한 이야기를 저희들은 했다고 보고, 그것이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특정한 정치적 그 개인 어, 정치인이 어, 박형준 시장과 직접 만나서 이런 제안을 한다든지 이런 것이 대화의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겠으나, 다양한 어, 여러 가지 의견 발표 그리고 정책 발표, 여러 가지 정치적 입장 발표 이런 걸 통해서 예를 들면 국민들, 시민들과 함께 충분한 대화를 그 진행하고 있고, 박형준 시장 또한 저희들의 생각들이 어떠한 생각이라는 것을 본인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들의 주장이 왜 문제가 있다는 거느냐라는 것에 왜 동의할 수 없느냐는 것에 대한 대답은 오늘 저희들이 말씀드린 이 정도의 대답, 별로 명쾌하지 못한 대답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분은 저희들의 판단으로는 이 어떤 내용에 대한 진지한 토론의 목적이 아니라 그, 그 내용을 내용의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 다음에 본, 본인의 정치적인 미래의 입지에 대한 것을 주요한 관심사로 두고서 여러 가지 어, 정책적 결정을, 이러한 결정들을 하고 있는 것에, 것이라는 것이 그 속셈이 간파되기 때문에 저희들 이런 말씀을 드렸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른 어, 질문 중에 어, 부울경 주민들의 행정통합에 대한 어, 생각이 어떻겠느냐라고 어, 물어보셨는데요. 지금 아시다시피 부울경은 어, 지금 뭐 끊임없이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앞이 사실 잘 보이지 않는 그런 막다른 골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시민들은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어나는 행정력 그리고 중첩된 어, 어떤 행정비용 어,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울경 행정통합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불효불급한 어떤 중첩되는 기관들을 통폐합을 통해서 어, 재정을 어, 아낀다든지 또 효율성을 올리는 측면으로 나아가기를 부울경의 시민들은 적극적으로 기대하고 또 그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여론조사에 반영이 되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마디 더 붙이자면은 그 지방분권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떠한 것들이 보장되면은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라고 박형준 시장이 이야기했는데 이것 또한 다 말장난입니다. 지방분권의 구체적인 그 제도적 보장이라는 것은 법에 의해서 보장될 수 있는 것이지 대통령의 약속에 의해서 보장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되고, 그 법이라는 것은 국회에서 특별법을 지금 각 시도에서는 지금 추진하고 있는 시도에서는 특별법을 발의하고 있고, 그 발의된 법이 예를 들면 국회 가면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여야 그 법 합의 속에 예를 들면 녹아내리게 돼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보장되는 것이지, 대통령이 어 그래 박 시장 당신이 말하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줄 테니까 내가 좀 더 잘해줄 테니까 앞, 좀 앞당겨 하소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그 말을 한다 해가지고 그것을 믿고 아 알겠습니다 대통령님 하고 그 받아들여, 그러면 유월 삼일 이후에 하려 했는데 유월 삼일 이전에 하겠다고 좀 땡기겠습니다 라고 박형준 시장이 그 만약에 대답한다면 그건 정말 우스꽝스러운 코미디밖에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또 다른 질문이 있으십니까?
한 가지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드리고 싶은 말씀은 유월 삼일 지방선거 이, 배제, 어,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된다 뭐 이런 말을 있었는데 지금 해야 됩니다. 지금 하지 않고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이후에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에 특별법을 통과시키고 이천이십팔 년에 총선과 함께 통합을 하자라고 했을 때 그러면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도 이십조 지원해 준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의 국가 재정의 여력과 이십팔 년 이후의 국가 재정의, 재정의 여력이 같을 것이라고 상상할 수 없고 장담할 수 없고 더 나빠질지 더 좋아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예를 들면은 어떤 인센티브는 무한대 영구적으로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면 한시적인 그 것일 수도 있다. 이런 차원에서 이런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런데 그런 것을 뭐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든지 아니면 알고도 예를 들면은 눈 감고 이십팔 년 이후에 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자칫하면 부산 시민에 대한 기만이고 혹세무민일 뿐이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한 주민 의견 수렴이라든지 우리 야당의 또 여당의 역할은 이미 사 년 전에 부산에서 경남에서 울산에서 강태자 세 분께서 부울경 메가시티를 먼저 주장했고요. 실질적으로 진행되었고요. 다만 그 다음 지방선거 뒤에 단체장이 바뀌면서 대통령이 바뀌면서 주춤했습니다. 다만 새롭게 부산, 울산, 부산 경남 행정통합 공론화되면서 그 여론조사 그리고 부산시의회, 울산시의회에서 이미 다 그 국민의힘 소속 시의원들도 동의율이 훨씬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 이것은 뭐냐? 부울경 시민들이 부산 경남 행정통합을 해야 된다라는 의지를 표현한 것인데 박형준 부산시장이 주민의 뜻과 달리 본인의 정치적 목적에 따라 행정통합을 소극적으로 하겠다라고 표명했기 때문에 이렇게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퇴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박형준 시장은 이뿐만 아니라 가덕도 신공항 문제, 엑스포 실패 문제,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도덕한 행동을 해왔고 이 연장선상에서 부산 경남 행정통합에 대한 소극적 태도 또한 같이 한다. 이러한 주민적 이해, 부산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본인의 정치적 판단에 따라서 부산 시민의 의견을 반대한다 라고 하기에 이 행정통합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한 번 더 박형준 시장의 부산 시민과 부산의 미래를 결정하는 그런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에 섰다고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 순서로 구호제창을 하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통합 지방선거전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사진
아, 아쉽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아니 요거 하면 해도 사퇴하라면 해, 사퇴하라.
포토타임으로. 사퇴하라.
저거에 보니까.
아, 박형준 부산시장 통합 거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부산, 울산, 경남 통합 지방선거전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